구일역, 구로역. 자, 계획 때려친다. <laughs> 안양천 간다. 아니, 도림천 갈까? 아, 정면에 보이는 저 목동 아파트들이 더 끌리긴 합니다. 이 목동 아파트 단지 돌아다녀 보고 싶기는 하네요. 그러면은 계획을 변경할까요? 목동 아파트 단지 돌아다녀 보기. 날씨는 좋아가지고 어디를 찍든 그림은 잘 나올 겁니다. 자, 저 목동 아파트 단지가 좀 신축 아파트였다면은 멋진 야경을 한번 노려볼 수도 있었을 텐데, 이 아파트들은, 목동 아파트 단지들은 오래된 아파트들입니다. 옛날에 지은 것들이요. 옛날이라고 해야 되나? 90년대 그들을. 어쨌든 그래가지고 야경이 그렇게 멋있게 나오지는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하여튼 오늘은 이쪽으로 가보죠. 자, 도림천 포기. 잘 됐다. 도림천 그 끝자락으로 가면, 상류 끝으로 가면은 이전에 제가 그 무작정 걸어가서 도달하려고 했던 그 아파트 단지, 그 시흥동 쪽, 시흥역? 시흥동 맞나? 그쪽 남서울 힐스테이트 그쪽에 있는 그 아파트 쪽으로 가게 됩니다. 거기로 가면은 그 산 위에도 아파트가 있는데, 그 도림천 위로, 도림천 그 상류 쪽에서 바로 오른쪽 위에 산기슭에 아파트 단지들이 있습니다. 거기도 한번 그쪽으로 올라가면서 촬영을 해도 괜찮을 텐데, 오늘은 또 여기 오니까 또 갑자기 생각이 바뀌네요. 자, 목동 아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. 오늘은. 이거 괜찮은 거야? 아파트 전문 촬영이냐 오늘? 아파트 특집이야? 뭐 상관없습니다.
자, 오늘 소나기가 내린다는 일기예보가 있기는 했습니다만 어제까지는 있었는데 오늘 집에서 나오기 직전에 기상청 일기예보를 봤을 때는 그냥 계속 맑은 거로 또 바뀌었어요. 뭐 알겠습니까? 누가 알겠습니까? 또 갑자기 내릴지도 모르죠. 저 하늘 보십시오. 지금 또 구름 꼈습니다. 구름 또 낀 건 아니고 아까부터 있긴 했지만 하여튼 자, 갑시다. 여기는 그래서 도림천은 포기하고 안양천으로 갑니다. 제가 찍고 싶었던 동네가 있어요. 찍고 싶었던이 아니라 엄밀히 말하면은 찍으려고 계획을 했던 동네가 있습니다. 예전에 그 어디였더라? 아, 그때 그 여의도에서 벚꽃 촬영하고 벚꽃 축제할 때 그때 벚꽃 촬영하고 구로역으로 걸어가서 그 안양천 그 다리 있는 다리 위쪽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촬영을 종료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거기서 다시 촬영을 시작해보자고 다음 촬영할 때 거기서 다시 시작하자고 생각했었는데 오늘 거기로 가야겠네요. 게이트볼? 어르신들 게이트볼 하는 장소군요. 그래. 좋긴 좋다.
맞아, 맞아. 계속 가면 돼. 잠깐만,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올라가는 길이 있어, 여기? 잘 모르겠네. 저기까지 갔는데 올라가는 길이 없으면 어쩌죠? 자, 이곳은 지금 이 자전거 길이랑 사람들이 다니는, 걸어서 다니는 길이 처음부터 아예 따로 이렇게 딱 분리를 해서 만들었네요. 보니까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근데 좀 오래전에 만든 하천들은 하천 이 옆에 사람들 다니는 도로 만들 때 이렇게 분리해 두지 않았어요. 오래전에 만든 곳들은요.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분리를 해서 만들었네요. 좋습니다.
하천 한번 볼까요? 내가 분명 안양천을 걷고 있는데 왜 하천을 직접 보지는 않고 있네 지금. 물이 흘러가는 거를 좀 봐야 되겠네요. 그죠? 잘 보이지가 않네요. <laughs> 카메라를, 잠깐만요. 먹을 건 다 먹고. 카메라를 위로 들어도 딱히 뭐가, Oh my god. 방금 구름 봤다. 야, 구름 미쳤다. 촬영 카메라 잡히는 거 봐 지금. 와, 이런 세상에 무시무시하네요. 카메라에 구름 잡히는 게. 지금 제 눈에는, 카메라의 영상에는 구름들이, 하늘에 있는 저 하얗고 살짝 흐리는 구름들이 엄청나게 아주 거대하게 잘, 세밀하게 잘 잡히고 있는 것 같은데 제 눈으로 보는 거랑 완전 다릅니다. 야, 고프로 11 사길 잘했다. 이거 진짜 하늘 찍는데 진짜 좋은 카메라네 이거. 응?
자, 하여튼간에 지금 여기 하천이 잘 찍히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가고 있는 이 길 자체가 하천 바로 옆으로 갈 수 있는, 그러니까 하천에서 살짝 떨어져 있는 그런 위치라 가지고 이 하천 자체가 잘 카메라에 담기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되려나? 자, <clears throat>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카메라에는 진짜 무시무시하게 멋있게 아름답게 잡히고 있습니다. 이거 살짝 사기인데 이거. <laughs> 이 안양천 여기 안양천 옆길이 이렇게 멋있다고 사람들이 카메라 영상만 보고 왔다가 에이 이게 뭐야 <laughs> 이러면서 실망하실 것 같은데요. 이거 카메라에는 진짜 멋지게 잡히고 있습니다. 지금 영상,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길이요. 둘기장. 자, 최근에 제가 대학생분들 자주 다니는 그런 곳에 제 일 때문에 갈 기회가 있는데요. 이 비둘기를 무서워하시는 그런 분들이, 젊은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냥 날아오기만 해도, 옆에 있기만 해도 막 무서워서 피하는, 도망다니는 그런 젊은 분들이 있습니다. 비둘기가 그렇게 무서운가요? 뭐 비둘기가 공식적으로는 뭐 유해동물로 지정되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듣기는 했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, 아, 또 트로트 공연한다. <laughs> 안되겠다. 자, 돌아갑시다. 지난번에 인사동 촬영할 때 그 도입 부분 트로트 때문에 한 3분을 다 음소거를 했습니다. 그런 참사가 일어날 것 같으니 또 옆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말을 안 끊기고 계속하면은 저 음악이랑 사운드가 겹쳐가지고 유튜브 그 저작권 검사 시스템에 <laughs> 걸리지 않을지도 모르겠는데, 저 다리도 다 오긴 했습니다. 어차피 올라가야 됩니다. 자, 이쯤에서 올라가죠.
우와, 여기 또 카메라 잘 봤겠지? 미친듯이 잘 봤겠지? 카메라 빨? 그렇지. 하늘을 봐라. 미쳤다. 구름 잡히는 거. 자, 저기 트로트 공연을 하고 있어서 저 앞에 다리를 건너기까지 음소거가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갑자기 오디오가 팍 나가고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다 하더라도 <laughs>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 트로트 가수분들이 유튜브에 저작권을 다 올려놓습니다. 아마 가수분들이 일일이 올리는 건 아니고 그 가수분들이 소속된 소속사, 기획사에서 이제 유튜브에 그 저작권 그거를 올리는 거겠죠. 하여튼 저 트로트 가수분들도 그다지 유명하지 않고 이름 없어 보이는 무명 가수 같아 보이는 분들의 노래까지도 전부 유튜브의 저작권으로 등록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<laughs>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뭐 어쨌다는 건 아니고, 하여튼 그래서 자, 오, 여기 좋다. 자, 트로트 공연이 가까워지는군요. 그러고 보니 지난번 인사동 그쪽도 그렇고 왜 갑자기 트로트 공연을. 자, 이쪽으로 가도 되겠죠? 되겠네요. 길이 막히지. 저 다리로, 제가 지금 저 다리를 건너갈 예정인데, 지금 앞에 보이는 저 차들 다니는 다리요, 저기를 건너갈 예정인데, 자, 또 과열 때문에 꺼짐 현상이 발생하고 마는군요. 어쩔 수 없나? 이럴 줄 알고 생수를 아예 한 통을 사왔습니다. 과열이 생기면은 물을 뿌려서 식히게 말이죠. 고프로 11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는 그냥 방수가 되는 카메라입니다. 뭐 비가 내리는 것 정도가 아니라 그냥 바닷물 속에 그냥 던져도 고장나지 않고 방수가 계속돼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카메라예요. 오케이. 아래로 오니까 좀 트로트 노래가 차단된다. 이제 이 위로 오니까. 자, 올라왔습니다. 잠깐 여기 좀 찍을까요 한번? 바로 가지 말고. <clears throat> 자, 지난번에 꽤 됐죠. 여의도에서 벚꽃 촬영을 했을 때 여기서 촬영을 종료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 여기로 나중에 다시 와서 촬영을 하자고 생각을 했었고요. 오늘 여기로 다시 와서 오늘 할 줄은 몰랐네요. 근데 하여튼 자, 계속 가봅시다.
자, 구름이 또 끼네요. 오케이. 오케이, 가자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의 촬영 장소 목동으로 가봅시다. 이미 여기를 어느 정도 촬영하긴 했지만, 자, 여기 하천 한번 찍어야지. 여기 말고 좀 더, 오케이, 여기다.
10초 더. 자, 트로트 가수분들도 먹고 살아야죠. 저분들도 뭐 돈 벌기 위해서는 어디든 가서 공연을 해야 되니까 저분들의 입장도 이해는 합니다만, 저처럼 이 길거리 road view, street view 영상 찍어서 유튜브 업로드하는 사람한테는 <laughs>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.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 길거리 음악 공연이, 노래 공연이 별로 좋지 않아요. 저작권에 걸리니까요. 자, 구름이 꽤 많이 끼네요. 소나기 한 번 오나 이때쯤에? 어? 자, 그래서 이쪽으로 오기는 왔는데, 그럼 진짜 그냥 생으로 아파트들만 찍나 오늘? 이 산이라도 올라가 볼까? 왼쪽에? 왼쪽 산 괜찮아 보였는데 올라가면 괜찮은 광경이 나올 것 같기도 했는데.